자, 2번 In the history of sports. 자, 스포츠의 역사상 and 그리고는 In our winning is everything culture. 승리가 전부다 라는 우리의 문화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지? 자, I'm not aware. 그래서 이때는 be aware of 라는 단어를 정리하시고 무엇 무엇을 알고 있다. 자, 무엇 무엇을 알고 있다 또는 무엇 무엇을 인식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래서 I'm not aware of 했으니까 나는 이런 사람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야? Whoever won every game, 모든 경기를 이겼던. 그리고 every event, 이때 이벤트는 대회. 그 다음에 every championship, 이때 championship은 선수권 대회. 자, 어떤 선수권이냐? 명사 뒤에 they competed for 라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왔지? 그럴 땐 이렇게 묶어서 앞에 있는 championship을 꾸며줘야 되는데 이유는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that 이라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자, 그래서 꼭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 수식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경기를 했던 모든 선수권에서 이긴 그런 사람을 나는 알고 있지 못합니다. 아무튼 있죠? 그래서 이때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정리하시고 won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저 페더러, 자, 뭐 하는 사람이야? 테니스 선수예요. 그래서 로저 페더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때 컴마는 뭐예요? 동격이라고 표현을 해. 그래서 앞에 있는 사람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그럼 문장의 주어는 로저 페더러이고 동사는 has won 이라는 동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e great tennis player. 자, 위대한 최고의, 뭐야, 최고 테니스 선수인데 어떤 선수? Who, 얘 또 뭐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Some, 이때는 some people 인데 some이 이렇게, people이 이렇게 생략돼 있어. 자, 그럼 몇몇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call, 불러. 자, 그럼 이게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가? 목적어가 이렇게 생략돼 있어. 그러면 그 뒤에 있는 the greatest of all time 뭐야? 목적격 보어인 오형식이지. 그래서 이런 관계 대명사 뒤에는 항상 무슨 문장이 와야 돼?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선 지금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럼 해서 어떻게 해? 어떤 몇몇 사람들이 부르는데 뭐라고? 가장 전 시대를 통틀어 가장 훌륭하다라고 부르는 이런 훌륭한 테니스 선수인 로저 페더러가 이렇게 되겠지? 이겼는데 이때 have pp, 이런 have pp를 뭐라고 그래?
현재 완료라고 했죠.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겨왔다. 뭐를? A record 17 Grand Slam titles. 그렇죠? 이제 레코드는 기록인데 그냥 기록적인 17개의 그랜드 슬램 타이틀이라는 것을 따냈다. 따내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Yet, 그러나 이때 yet은 원래 아직이라는 표현으로 배웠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문장이 맨 처음에 쓰이면 but이라는 의미, 즉 하지만, 그러나 이런 표현으로 쓰인다는 거. He, 그는 누구요? 로저 페더러가 되겠지. 자, has competed. 자, have pp 현재 완료. 경쟁해 왔어. 출전을 해왔어. 그래서 우리가 compete는 경쟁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대회에 참가하다. 그래서 출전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디? In more than 60 Grand Slam event 그랬죠? 그래서 60개가 넘는, 이때 more than은 이상의, 뭐뭐보다 많은, 뭐뭐가 넘는, 뭐뭐 이상의 이렇게 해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0개 이상의 그랜드 슬램 이벤트 대회에 출전을 했다. Thus 따라서, 이때 thus도 연결사, 따라서 그러므로 라는 인과. 그래서 앞에 60개를 출전을 했고 그에 따른 결과가 나오겠지. 자, perhaps 아마도 the greatest tennis player 이런 사람이 ever failed 지금까지 실패를 했는데 얼마나? more than, 이때 more than도 이상. two thirds of the time 그래서 그 횟수의 3분의 2 정도는 뭐였어? 실패를 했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정리할게. 이 two thirds. 자, 이런 거 우리가 분수 표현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분수는 어떻게 표현해? 우리는 분자분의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있잖아. 근데 얘네들은 분자 읽고 그리고 나서 뭐 읽어? 분모를 읽는데 분자는 기수로, 분모는 서수로 읽는다. 오케이? 자, 그러면 3분의 1은 어떻게? 1 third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3분의 2는 어떻게 표현했어? 2 third에 s 이렇게 붙였지? 차이점 알겠어요? 얘는 1, 2. 그치? 하나일 때는 s를 안 붙이고, 자, 둘 이상일 때는 s를 붙여줘야 된다. 알겠어요? 네. 그래서 횟수의 3분의 2 이상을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때 while은 1번 동안에 이런 표현이 있고 2번에 반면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이 반면에랑 그래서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그래서 뭐인 반면에 우리가 don't think of, 그래서 이때 생각을 하지 않지만, 그 다음에 think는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또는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자, 그를 뭐라고? 실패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but rather 오히려 뭐라고? 챔피언이다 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되겠지? 자, the plain fact. 그래서 이때 plain은 원래 평평한 이란 뜻이에요. 근데 얘가 쉬운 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분명한 이렇게 쓰였어. 아주 쉬운 사실은, 아주 분명한 사실은 is 했고 뒤에 나온 이 컴마는 접속사 that을 대신해서 쓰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컴마가 뭐다? that이다. 뭐뭐라는 것입니다. He failed much more. 그가, 자, 여기서 much는 뭐라고 했어? 비교급 강조다 그랬지? 해서 어떻게 하자? 훨씬이라고 해석을 하자 그랬어. 그 다음에 more라는 비교급 강조하고 more 더 많이 실패했다. 뭐보다? Than he succeeded. 그가 성공했던 것보다. On this measure. 자, 이러한 계산에서 이때 measure는 측정 인데 여기서는 계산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고, 그래서 계산상, 이러한 계산상 그가 성공했던 것보다 더 많은 실패를, 훨씬 더 많은 실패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And 그리고는 that's generally all the way things are for anyone. 됐죠? 자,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게 그것이 is인데요. 일반적으로 그러한 방식인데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묶어서 수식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때 the way와 things 사이에는 how라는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 있어. 알죠? The way와 how는 함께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때 관계부사 생략되어 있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 자, 따라해봐. 관부완, 네, 관대불, 네, 관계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이때 things는 어떤 상황들에서 이때는 일들 이렇게 하시고 일들이 뭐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방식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즉 뭐 일반적으로 누구에게든 마찬가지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failure 실패라는 것은 precedes 뭐한다? 선행을 하는데 success 성공을. 그래서 이때 precede라는 단어를 가지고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precede의 뜻은 동사로서 선행하다. 그래서 결국 성공에 앞서서 실패가 먼저 있다라는 얘기가 돼 있고 simply 단순히 accept 받아들여라. 문장의 맨 처음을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뒤에 that은 접속사. 그래서 접, 주, 동 이렇게 정리하시고 받아들여라. 뭘? 실패는 is part of the process. 이때 process는 과정의 일부이고 and Get on with it. 그랬죠? 자, 그것을 계속 나아가라. 그것과 함께 계속해라. 자, 그래서 get on 이란 표현이 계속 뭐뭐를 하다라는 표현인데, 그래서 get on 하면 나아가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래서 이때 and를 통해서 get은 앞에 있는 뭐랑 accept랑 이렇게 병렬이 돼서 얘도 무슨 문이다? 명령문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뒤에 나온 it은 뭘 나타내? 어? 실패라는 것이 그 과정의 일부라는 것이다. 그죠? 그걸 받아들이고 그 실패는 과정의 일부라는 것과 함께 계속 나아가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죠? 네. 다음 문제 봅시다.